안녕하세요. 해외여행 생각만 해도 설레는데 혹시 영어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 걱정 싹 날려드릴게요. 여러분의 다음 여행을 스트레스 제로로 만들어줄 여행 영어 꿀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진짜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영어 때문에 좀 이렇게 망설여 본 적 있으시죠? 사실 많은 분들이 똑같은 걱정을 하거든요. 근데요, 이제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 하나만 딱 아시면 여러분 여행의 모든 순간이 뭐랄까 정말 편안해질 거거든요. 자, 준비되셨나요? 비행기표 끊는 그 순간부터 여행지에서 신나게 즐기는 그 순간까지 저랑 같이 한번 쭉 따라가 보시죠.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섹션인데요. 본격적인 표현 배우기에 앞서서 사실 이것부터 알아야 해요. 여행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자신감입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무슨 시험 보는 거 아니잖아요. 완벽한 문법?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게 나 말할래 하는 이 자신감이에요. 우리의 목표는 원어민처럼 유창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뭘 원하는지 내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거. 딱 거기까지거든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점만 딱 기억하고 따라오세요. 좋아요. 그럼 이제 진짜 시작해 볼까요? 여행의 첫 관문 바로 공항이죠. 비행기표 예약부터 탑승까지 우리가 공항을 한번 완벽하게 접수해 보자고요.
자, 항공권 예약할 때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딱 이렇게 일본 오사카행 티켓 하나 주세요. 영어로는 I need a ticket to Osaka, Japan. 이렇게 목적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끝이에요. 그럼 직원이 보통 물어보겠죠? 왕복으로 끊어드릴까요? 편도로 끊어드릴까요? 하고요. 그게 바로 Will this be round trip or one way? 입니다. 어때요? 진짜 간단하죠?
자, 여기서 진짜 꿀팁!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단어는 꼭 외워가세요. One way가 편도, round trip이 왕복. 이것만 알면 항공권 예약의 50%는 그냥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진짜로요.
자, 티켓 끊었으면 이제 짐 부치러 가야죠. 체크인 카운터에 가면 직원이 10중 8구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How many pieces of luggage will you be checking in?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부치실 짐이 몇 개예요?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또 꿀팁 나갑니다. 우리가 맨날 캐리어, 캐리어 하잖아요. 이 부치는 짐을 영어로는 checked luggage라고 해요. 그리고 비행기에 들고 타는 작은 가방 있죠? 그건 carry-on bag이고요. 이 두 단어만 딱 써주면 오, 이 사람 좀 아는데? 하는 느낌을 줄 수 있다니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여행을 10배는 편하게 만들어줄 마법의 문장. 첫 번째, 파워 패턴을 공개할게요. 바로 Can I get? 입니다.
이거 하나면 진짜 웬만한 건 다 해결돼요. 만능 열쇠 같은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비행기에서 목마를 때 Can I get some water? 추우면 Can I get a blanket? 식당에서 메뉴판 필요하면 Can I get a menu? 심지어 쇼핑하다가 혹시나 해서 Can I get a discount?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진짜 이 패턴 하나로 얼마나 많은 상황이 해결되는지 몰라요.
자, 드디어 공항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낯선 도시에 딱 도착했어요. 이제부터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길을 찾아서 호텔까지 가야죠. 그 과정을 한번 같이 가볼게요.
낯선 여행지에서 길 잃으면 진짜 막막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를 구해줄 두 번째 파워 패턴, 바로 How do I get to? 입니다. 어디 어디에 어떻게 가나요? 라는 뜻인데 이 뒤에 가고 싶은 장소 이름만 딱 붙이면 돼요. 이 문장 하나가 여러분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줄 겁니다.
그럼 이제 길을 물었을 때 대답을 알아들어야겠죠? 근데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보통 이 세 가지 표현의 조합으로 다 설명이 돼요. Go straight. 이건 직진. Take the first right. 이건 첫 번째 오른쪽으로 꺾으라는 거. 그리고 It's around the corner. 이건 저 모퉁이 돌면 바로 있어요 라는 뜻. 이 세 개만 귀에 익혀두면 길 찾기 문제 없습니다.
자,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도 진짜 쉬워요. 프런트 데스크에 가서 그냥 이렇게 말하세요. Hi, I'd like to check in, please. 그럼 직원이 아마 예약자 이름을 물어보겠죠? What name is the reservation under? 라고요. 그럼 이름만 말해주면 끝!
아, 그리고 이건 진짜 별표 5개짜리 꿀팁이에요. 나중에 요금 폭탄 맞고 당황하지 않으려면 체크아웃하기 전에 꼭 이 말을 하세요. Are there any extra charges? 혹시 추가 요금 있나요? 이 한마디가 나도 모르게 쓴 미니바 요금 같은 예상치 못한 지출을 막아줍니다.
자, 이제 드디어 여행의 진짜 재미, 여행의 꽃이죠. 맛있는 거 먹고 멋진 곳 구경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여행 가서 맨날 블로그 맛집만 찾아다니는 거 좀 아쉽지 않아요? 진짜 현지인들만 아는 찐 맛집을 가고 싶다면 이 세 번째 파워 패턴을 써보세요. 바로 Can you recommend? 입니다. 추천 좀 해주실래요? 이 질문 하나면요. 인터넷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보석 같은 장소를 발견하게 될지도 몰라요.
물론 가끔은 식당에서 주문한 음식이 좀 이상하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럴 때 그냥 참고 먹으면 안 되죠. 당황하지 말고 정중하게 말하면 돼요. Excuse me, this steak is raw. I asked for well done. 실례합니다. 이 스테이크가 너무 안 익었어요. 저는 웰던으로 시켰는데요. 이렇게 명확하게 내 의견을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들 중에서 진짜 엑기스만 모아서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하는 것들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 이 화면은 그냥 스마트폰으로 찍어두세요. 여행 내내 보물지도가 되어줄 거예요. 첫째, 뭐든 요청할 때 쓰는 Can I get? 둘째, 내가 원하는 걸 말할 때 I'd like. 셋째, 길 물어볼 때 How do I get to? 넷째, 뭐 있는지 확인할 때 Do you have? 마지막으로 가격 물어볼 때 How much is it? 이 다섯 가지 패턴만 진짜 내 것처럼 입에 착 붙게 연습해 두시면 어떤 상황이 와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오늘 배운 이 간단한 문장들이 여러분의 여행에 엄청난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거라는 거예요. 완벽한 영어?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소통하고 싶다는 마음, 그리고 이 마법의 패턴 몇 개만 있으면 여러분의 여행은 훨씬 더 자유롭고 즐거워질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다음엔 어디로 한번 떠나볼까요? 상상만 해도 신나지 않나요? 여러분의 모든 멋진 여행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